부총리님, 팩트시트 완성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전 세계에 팩트시트를 발표한 나라가 있습니까? 없죠.
뭐 발표는 네.
제가 이번 팩트시트를 들여다보니까 사실 정치 이벤트용 선언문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네.
핵심 문구 대부분이 구체적이지 못하고요. 큰 제목만 나와 있거나 방향성만 있는 수준입니다. 한국이 받는 혜택은 추상적이고 의향적 표현인데 반해서 미국이 받는 이익은 구체적이고 강제적이고 확정적입니다. 제가 한번 보니까요. 반도체 관세는 intend, 핵잠 농축 재처리는 서포트, 투자 펀드는 explore, 모두 정치적 선언이나 의향 수준입니다. 반대로 미국이 받는 조치는 아주 명시적이고 즉각적이고 구속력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미국산 자동차 수입 규제 완화는 매우 구체적이었고요. 농산물 비관세 장벽 해소도 구체적입니다. 시장 접근 유지 조항은 확정적으로 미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부총리님, 정부는 MOU가 법적 구속력이 없어서 국회 비준 대상이 아니라고 하고 있는데 구속력이 없다면 2천억 불 현금 투자하지 않아도 무방하다는 그런 뜻입니까? 그런 뜻은 아니겠죠.
예, 뭐 그런 뜻보다는 얼마든지 중간중간에 뭐 외환시장에 대한 이렇게 adjust라든지 또 뭐 원리금 그 이후에 이익을 조정 가능한 이런 부분은 또 조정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헌법 60조 1항에 보면 국가와 국민에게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조약은 반드시 국회의 비준을 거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국민 1인당 1,000만 원에 가까운 부담을 지우는 이런 내용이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조약이 아니라고 하면 어떤 내용을 대상으로 해서 국회가 비준을 받아야 하는 거죠. 이거는 헌법 제정을 한 제정권자의 의지를 넓게 해석하면 국민의 의도를 완전히 무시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4월에 산업통상부가 관세 관련 대미 협의에 관한 법률 적용 여부에 대해서 법적 자문을 실시했습니다. 국회 비준 동의 요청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한다는 내용이 들어있고요. 국회 예산정책처가 10월 31일 발간한 내년도 예산안 분석 보고서를 보게 되면 국회의 비준 동의를 거쳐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협상 과정에서 국회 비준을 거치지 않을 경우에 미국이 지금 내용보다 더 강한 또는 추가 요구 등 예상치 못한 부담이 발생할 경우에 이것을 막을 방법이 있습니까?
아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희들은 그 발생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자, 불확실성에 관한 부분이고요.
네. 네.
오전에 존경하는 여당 의원님께서 반대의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만일에 장래에 우리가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도 될 상황이 발생했을 때 국회 비준을 받게 되면 오히려 우리에게 족쇄를 치우는 게 아니냐. 헌법에 의하면 국제법적으로 또는 국내법적으로 조약이 비준을 거치게 되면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을 발생하게 되죠. 국내법적으로 국한해서 말씀을 했을 때요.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특별법을 만드는 거랑 비준하는 거랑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 국제법적으로 한번 해석해 보죠. 비엔나 조약을 한번 볼까요? 비엔나 조약법 협약 62조에 보면 Rebus sic stantibus 조항이 있습니다. 이거는 결국 상황 변경, 사정 변경에 따른 이행 면제 조항입니다. 결국 기본적 사정이 변경될 경우에 이행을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고요. 만일에 야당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그런 내용이라면 비준에 이런 내용을 넣으면 충분히 해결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 비준을 거치지 않겠다는 것은 말 그대로 국민 1인당 1,000만 원에 가까운 부담을 지고 있는 그런 내용을 국회가 무시하고 그대로 수용하라는 뜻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단도직입적으로 여쭈겠습니다. 이번 관세 협상을 통해서 우리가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부총님.
당장 관세, 자동차 관세가 우리가 법안을 제출하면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게 자동차가 한 달에 뭐 7천억까지도 이렇게 적자를 보고 있는 건 당장 이익인 거죠.
네, 부총님.
이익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2천억 불이 그냥 공짜로 주는 게 아닙니다.
네.
원리금을 상환받으면은 나중에 그게 그러고 나서 또 이익도 배분 받으면은 그게 뭐 그렇게 뭐 국민 100% 부담이라고 자꾸 하는 건 맞지 않는 부분이에요.
자, 네. 방금 자동차 말씀하셨는데요.
네네.
동맹국인 일본하고 EU는 8월 소급 적용 혜택을 받았습니다.
네. 네.
우리는 받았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들이 MOU 사인을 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거는 하는 것도 저희가 국회에 법안이 제출되는 날, 그 달부터 적용을 받는 거죠.
네. 그렇죠. 네.
8월 소급 적용 혜택 못 받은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제 MOU도 사인이 안 됐고요.
분명히 말씀드리면, 네.
저희들 법안도 제출이 안 됐고, 그래서 빨리 해서 지금 소급 적용을 받도록 하겠다는 정부의 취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